울산은 다음 주부터 대부분의 학교가 조기 전면 등교에 들어가는데요. 이를 앞두고 학교마다 긴장감 속에 방역에 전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박영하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교생이 천이백여 명인 한 초등학교의 점심시간. 급식실에 들어가기 전 손소독은 필수입니다. 줄지어 선 배식구, 수저는 방역 도우미가 나눠줍니다. 급식시간은 학년별로 십 분가량 간격을 띄웠고 유치원과 교직원을 포함하면 모두 여덟 차례 배식이 이루어집니다. 좌석은 칸막이가 쳐졌지만 지정된 곳에 앉아야 합니다. 잔반이 있고 없음에 따라 퇴식구를 분리했고 공용 음수대는 사용이 금지됩니다.
단시간에 많은 인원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급식실은 그래서 학생들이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빈 교실에서는 방역 작업이 한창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직접 책걸상은 물론 출입문 손잡이까지 일일이 소독합니다. 수업 시간에는 아이들에게 방역 수칙을 수시로 안내합니다.
여러분이 쓰고 있는 마스크 항상 챙겨오고 절대 이야기할 때 벗지 않기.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체크해서 어, 학교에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어,
다음 주 조기 전면 등교를 앞두고 학교는 이처럼 방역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특히 우려되는 곳은 전체 학생 수 천 명이 넘는 과대학교 열일곱 곳과 학급당 학생 수 서른 명이 넘는 과밀학교 다섯 곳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학교의 방역 인력 천구백여 명을 이 학기에도 지원하는 등 방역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춘천 지역 초등학교에서 열 명이 확진되는 등 전면 등교를 앞두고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